네, 안녕하세요. 미니핑크입니다. 네, 지금 제가 집에 가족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조용조용히 하고 있는데요. 잠시만요. 네, 이어폰을 끼워서 목소리가 작아도 괜찮게 들리도록 이어폰을 끼웠습니다. 이어폰 끼웠고요. 안 들리시는 분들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먼저 그러면 오늘 할 거는요. 허니민트님께서 제가 허니민트님께 작은, 완전 세상에서 제일 작은 선물을 드렸는데 허니민트님은 아주 푸짐한 선물로 답글을 하셨고요. 먼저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었어요. 그럼 먼저 편지가 있네요. 편지 읽어볼게요. 네, 굉장히 길게 했네요. 미니핑크에게 안녕 미니핑크야. 저번에 준 선물 정말 잘 받았어. 그래서 나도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지. 소소해도 그냥 가져. 항상 잔소리를 하시는 엄마 같은 미니핑크야. 잔소리 좀 그만해. 엥? 뻥이고 항상 내 고민 들어주고 맞장구 치며 나와 하나처럼 잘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우리 둘만의 비밀은 커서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기. 또 배신은 금물. 그런 일 없겠지만 하여튼 사랑하고 고마워. 커서도 내 모습 잊지마. 그럼 바이. 허니민트. 2015년 7월 19일 일요일. 일요일 날에 준비한 선물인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겉에도 이렇게 잘 꾸몄어요. 미니핑크라고 스티커를 하셨고요. 주의! 안에 내용물이 터질 위험이 많으므로 항상 조심. 터질 경우 자기가 처리. 네, 이게 제가요, 허니민트님이랑 딱 학교에서 받자마자 제가 이걸 딱 입고서 왠지 물풀이 있니? 하니까 물풀이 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안에서 막 꺼내서 놀다가 다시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처음에는 엄청 깨끗하게 완전 빵빵하게 있었어요. 완전 꽉 찼었는데 제가 이거를 가방에 넣어놨다가 다 찢어졌네요, 종이가. 일단은 그래도 물풀 같은 건 안 새서 다행이에요. 네, 물풀 안 샜고요. 한번 뜯어봐가지고 살짝 샜는데 상관없어요. 일단 먼저 간단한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허니민트님이랑 같이 단짝이기도 하고 같은 반이어서 같이 뜯어보면서 이렇게 이름을 적었어요. 뭐뭐가 있는지 적었습니다. 그러면 한 개 한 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리오풀 물풀인데요. 물풀 제가 필요했는데 물풀을 주셔서 정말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나중에는 더 큰 선물 드릴게요. 일단은 먼저 리오풀 물풀 종류고요. 리오풀이랑 그리고 그리고 여기 있다. 요술모래. 순서대로 해야 돼요. 요술모래. 이 요술모래예요. 요술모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모래나 액체괴물 되게 좋아해서 요술모래 있고요. 비켓 모래놀이 세트인데요. 제가 저번에 허니민트님네 집에 가서 이거를 만지면서 되게 이거 좋다고 갖고 싶다고 했는데 그걸 잊지 않고 이렇게 넣어서 주셨네요. 그리고 액괴점토라고 액체괴물 같지만 점토인 거예요. 이게 되게 좋아요. 이거 액체괴물 만들다가 망쳤을 때 이거를 넣으면 다시 살아납니다. 웬만하면 다 살아나요. 그리고 토핑통을 주셨고요. 과일 젤리 토핑 있는데 원래 이거를 따로 작은 지퍼백에 주셨는데 왠지 제가 최대한 이 통을, 이 봉지가 안 찢어지도록 이런 공간을 줄이기 위해 이렇게 넣어놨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터지고 말았네요. 일단 먼저 과일 젤리 토핑이랑 그리고 버터 표현제. 버터 표현제 소량 주셨는데요. 제가 버터 표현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살까 고민하다가 그냥 안 샀었거든요. 저번에 조그만한 마리를 샀는데 총 제 돈으로 17만 3천 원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버터 표현제 있고요. 미니 백지 메모지인데요. 반짝반짝 미니 백지 메모지네요. 아이고. 이게 완전 조그만 건데 이렇게 열면은 진짜 A4 용지가 축소된 기분처럼 완전 하얀 색깔로 있어요. 저도 이런 게 있긴 한데 잠시만요. 네, 이렇게 저도 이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 줄이 쳐져 있는 거예요. 근데 벌써 파란 색깔 이 정도 냅두고 이 정도 냅두고 다른 건 다 썼어요. 다 뜯어져 있는 건데 다 뜯어졌거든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거를 또 주셔서 정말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허니민트님이 이걸 주시면서 <laughs> 나 그림을 그리고 놀으라고 <laughs> 그러셨는데 저는 여기다가 학교에서 공부 시간에 절대 공부 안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여기다가 자유시간, 시험, 아니 뭐 선생님이 과학 시간이었어요. 과학 시간 때 선생님이 뭐 다 하면은 이제 개인 시간 가지라 해서 저는 여기다가 이제 허니민트님 파이팅이라 써서 허니민트님한테 드렸어요. 일단 이거 감사히 잘 쓰도록 하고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반짝이 별이에요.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제가 엄청 갖고 싶었던 거예요. 이런 거 되게 제가 좋아하거든요. 반짝이 별 토핑 같은데 이거는 별인데 가운데가 살짝 뚫려있는 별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뚜껑이 열리고요.
굉장히 이쁜데 빼기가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한 번에 다 쏟아지거든요. 주황색이랑 핑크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 정말 정말 이거는 정말 감사합니다. 다른 것도 다 감사해요. 그리고 다 마지막 이 아이폼인데요. 제가 아이클레이랑 아이폼이 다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살려고 했는데 다행히 아이폼을 주셔가지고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쓰면은 아이클레이랑 아이폼 살려고 지금 돈을 모으는 중인데 돈을 다 모으지 못하고 썼어요. 준비물 때문에. 이거 다 샀고요. 네, 이렇게 해서 허니민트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은 다 끝났고요. 네, 다음 영상에 할 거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요술물인데요. 이 물에다가 물풀을 넣고, 물풀을 넣으면은 뭔가 걸쭉해져요. 걷다가 아이폼이나, 아니, 먼저 이 물에 아이포, 아니, 먼저 이 물에 한 개 있어요. 이 물에 한 개 있는데 이 물로 액괴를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액괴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잘 뭉치고요. 잘 흐르고 윤기도 잘 나요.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몰드도 조금 되는 것 같고요. 몰드 되는 것 같고 손에는 안 묻어요. 되게 탱글탱글해요. 이렇게 나중에 이걸로 만드는 영상 다 올릴게요. 물풀 있으니까 이거 하고요. 아이클레이 있으면은 그때 딴 거 한 개 더 할게요. 이렇게 해서 미니핑크 허니민트님의 아주 푸짐한 선물 후기였습니다. 빠빠이.